영어 못하는데? Hello? Hello? What are you doing?
중국어도 가능한가요?
중국어? 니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미니언즈 용어 났어.
미니언즈? <laughs> 멜론? 바나나? 멜론? 하이뽀? 멜론? 멜론?
어느 나라 언어를 쓰고 있는 건가요?
어느 나라 언어? 미니언즈 언어를 쓰고 있습니다. 멜론? 멜론? 아까뽀? 하이뽀? 하이뽀! 자, red, green, blue, yellow, pink, black. 파워레인저 완성! 아, 어우, 정신없어. 어우, 정신없어. 어우, 정신없어. 그린이 가장 금쪽이야. 메뚜기야, 뭐야, 이거? 블루는 자리 걸고 누웠는데? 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 어허. 빰빰빰빰빰. 다 틀렸는데? 딴딴딴딴딴. 오늘 저녁은 고기 파티다. 고기 그렇게 굽는 거 아닌데. 고기 그렇게 자르는 거 아닌데. 왜 나만 못해? 저기서 몰래 하자. 다들 지켜보고 있으니까 부끄러워서 그래. 빰빰빰빰빰. 나 안 해. 연어 포케 맛있겠다. 연어 먹고 싶다. 연어 먹고 싶다. 연어. 연어 초장에 찍어서. 그거 아십니까? 회는 초장 발사대임.
연어는 초장 좀 그런데.
저는 회는 다 초장에 먹긴 해. 간장도 좋긴 한데 저는 초장파예요.
초장을 먹기 위해.
그쵸. 초장을 먹기 위해서 회를 먹는 거야. 바로 그겁니다. 사실 간장이랑 초장 같이 하면은 간장보단 초장이 더 맛있긴 해. 같이 배고프자. 나만 배고프긴 좀 그러니까. 혼자 맛있는 거 먹어. 햄부기. 햄부기부거. 좀 이따가 제육 먹어요. 맛있겠다. 버거킹에서 양파튀김 맛있겠다. 삼겹부기부기 맛있겠다.
인어는 저녁 뭐 먹을 거예요?
저는 저녁 뭐 먹을까요? 샐러드? 호랑이는 풀을 뜯지 않습니다. 저녁 메뉴를 한번 골라볼까 여기서? 치킨 2마리? 용가리 치킨? 용가리 불닭치킨이네. 타코야끼? 여기도 치킨 한 마리 있고. 장미요? 근데 이거는 먹을 게 아니에요. 이 뒤에 있는 친구가 바바콩가잖아.
꽃을 든 인어네요.
뭐라고? 뭐라 했어? 꽃을 든 인어라고? 아니거든. 지금 한 대 걸린다. 팽, 빵. 아이, 귀찮아. 나 직원 때려.
아무 일도 없었어요? 원래 목요일부터 주간캐 받는 거 아닌가?
사소해 사소해.
늘 있는 바보 이너 행동일 뿐.
아, 맞다. 늘 있는 일이야. 하루 이틀이냐고. 이제는 익숙해질 때 됐잖아.
한결같아서 좋아요.
고마워요. 매일같이 뭘 빼먹는구나, 항상. 진짜 궁예다. 우와. 싱크로율 뭐야? 누구인가? 지금 누가 소리를 내었어? 머릿속에 마구니가 가득하구나. 폭군인 게 닮으셨네요. 저 폭군 아닌데? 내가 폭군일 리가 없잖아. 콜록콜록. 지금 누가 기침 소리 내었어? 죄송합니다, 전하. 안녕, 안녕. 뭐야, 귀여워. 이걸 받아줘? 설마 이슬비?
Nope.
질풍이었네? 아, 이슬비인 줄 알았지. 이슬비 동아리 멤버 구합니다. 동아리 가입하면 뭐가 좋나요? 제가 있어요. 나요, 이너. 뭐야? 건강 유지. 아, 돌팔이었네. 어디서 나한테 사기치려고 게르마니언 팔찌 팝니다 이거 아니야 지금. 절대 안 믿지. 수면창으로 코를 납작하게 해줘야겠지? 날씨가 너무 깝쳤거든. 얼른 자. 열 줄게. 알 줄게 먹어. 리오레이아 왜 안 오지? 내가 너에게 계란을 선물해주마. 친절히 계란을 하사하노라. 맛있게 먹어. 계란 하나 더. 어? 넌 안녕. 뭐야? 두 마리 나왔어. 뭐야? 어? 방금 두 마리 다 리오레이아였는데? 엄마가 둘인데? 아빠는? 아빠 어디 갔어? 리오레우스가 수술했나? 레우스가 아빠인데? 레이아가 엄마고? 뭔가 잘못됐어 지금. 땅의 게스트? 열어줘, 열어줘. 미쳤다. 맛있는 거랑 맛있는 거? 개맛있는 거. 알시 오송이 두 마리야. 아니 이렇게가 있어? 어, 상세 땡겨. 지금 난 봤다. 땅에다 꼽는 너의 사슬을. 지금 빠밤 빰 빰.
알수 남기고 다른 친구들만 잡아서 작을 하신 듯? 아, 참고로 대검이란 죽더라도 상쇄를 땡기고 죽는 것, 그것이 대검. 그건 별거 없어. 죽더라도 상쇄하면서 죽어. 안돼, 떠나버렸어. 너 뭐해? 저기요? 몸 끼신 것 같은데? 여기서 뭐해? 뭔 경우죠 이거는? 이거 봐봐. 당신을 제가 해방시켜드리겠습니다. 이제 영원히 쉬십시오. 고생했다, 애슈. 내가 영원히 쉬게 해줄게. 여기 껴있는 것보단 나으니까. 슬퍼하지 마라. 상대가 나였을 뿐이다. 너, 피. 우와, 나 피해복할 거야. 나한테 오지 마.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보고 피했어. 방금 피지컬 봤어요? 야. 다 잡았는데. 진짜 다 잡았는데. 나방은 돌아오는 거야. 여기까지 하고. 지금. 어? 여우가 몇 마리야? 맞다. 여우가 7마리인데요? 뭐예요? 여우 6마리 뭐예요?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 던 던 던져 던져.
Holy shit! Holy moly! Guacamole. 이거 뭔데? 왜 이렇게 마법소녀가 험난하게 살아왔을까? 많은 사연이 있는 소녀야. 너무 많은 일을 겪어서 얼굴에 다 나타난 거야? Oh my god. 마법소녀, 물리. 마법소녀 뭐야? 안 돼, 이거 하지마. 왜 이렇게 상큼한데? 아우, 이 포즈 그만해. 진짜 너무 끔찍, 깜찍. 정말 깜찍하시네요. 하하하. 아저씨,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뭐 하시는 거예요?